2017년 11월 2월 2학년 모의고사입니다. Are you, 당신은 rushoholic이니까 서두르는 병에 걸리셨습니까? 라고 물어보고 있고요. Do you happen, 당신은 우연히 happen to live, 살아가게 됩니까? 우연히 살고 있습니까? In a fast-paced city니까요. 빠른 속도로 흘러가는 바쁜 도시에서 살고 있습니까? 그리고 관계부사가 지금 그 도시의 삶을 부가 설명하고 있죠. You feel, 당신이 느껴요. 끊임없는 서두름을 느끼는 빠른 속도의 도시에서 우연히 살고 계십니까? 지금 빨리 돌아가는 사회에 대한 비판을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죠, 그렇죠? 그 다음 볼게요. 최근에 설문조사는요. 1000여 명이 넘는 미국인을 설문조사를 했더니 발견해냈대요. that 이하라는 사실을요. 거의 절반가량의 사람들이요, 느꼈어요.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고요. 자, 목적어 문장 살펴보니까 그들이 부족하다라고 느꼈대요. 시간이 부족한 거예요. 충분한 시간이 매일매일의 일상생활에서요. 시간 기근이 시간이 부족함을 뜻해요. 시간 기근이란 용어는요. 대시 대시로 부가 설명해주고 있죠. 감정이에요. 감정. Of having too much to do니까 너무 해야 할 일이 많다라고 느끼는 감정인 거죠. 그리고요, not enough time, 해야 할 일은 많은데 충분한 시간은 없어요. 그것을 할 만한 충분한 시간이 없으니까 시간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그 용어는 is the cause, 원인이 있기 때문에 생겨난 용어예요. 무슨 원인? Unnecessary stress니까요. 불필요한 스트레스 때문에 생겨나고요. 또 reduced performance니까요. 저하된 성과적인 측면 때문이에요. 좀 이따 얘기 나오면 알겠지만 서두르면 오히려 천천히 한 것보다 성과가 훨씬 안 좋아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급하게 나갈 때 넘어지거나 뭐 빼먹고 나오거나 그러죠. 그렇죠? 그럼 다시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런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tend to rush, 서두르는 경향이 있어요. 언제요? 우리가 가지고 있을 때요. So many things to do니까요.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을 때 그런 경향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문장 끝났고 새로운 문장이에요. 그것이라는 건 서두르는 경향을 얘기해요. 그렇게 서두를 때는 부정적으로 영향을 끼쳐요. 우리의 성과적인 측면에서요. 그래서 doing things, 상황 일 처리를 하는 건데요. 빠르게 일 처리를 하는 건 사실상 여기가 동사죠. ends up, 끝나게 된대요. Ing로 끝나는 거고요. Ing요. Slowing you down이니까 당신을 오히려 느리게 만들게 하면서 끝난대요. 비효율적으로 끝내는 거죠. 그리고 그 느리게 만든다라는 것은 지금 여기서는 such as 어떤 때에 예시를 든 거냐면요. 당신이 서둘러서 집을 나갈 때예요. 그럼 only to 부정사는 결과거든요. 서둘러서 집을 나갔더니 깨닫게 되는 경우와 같은 일인 거죠.
자, 뭘 깨닫느냐? 당신이 까먹었다라는 사실을 깨달아요. 여기도 접속사 that이 생략됐고요. 여기 목적어절이니까 당신이 까먹은 건데요. 열쇠를 잃어버리거나 전화기 또는 지갑을 놓고 나왔다라는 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부엌 식탁 위에다가요. 이러한 예시들이 바로 서둘러서 일처리를 할 때 생겨나는 현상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 또 볼게요. 빠르게 운전하는 것은 will not get, 얻게 하지 않아요. 당신을 뭐하게 하지 않습니까? 당신의 목적지로 any sooner, 더 빠르게 가게 만들지 않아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되돌아가야 되는 경우도 생겨요. 빨리 가다 보면은. 그리고요. Assuming that, 가정하는 것이죠. 동명사 주어. By doing things faster요. 당신이 어떤 현상을 빠르게 처리함으로써 you will get more done이니까요. 당신이 더 많은 일을 해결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여기까지가 동명사 주어였어요. 그렇게 하는 것 자체가 is a trap. 함정이다, 잘못된 생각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였었죠. 그럼 이제 어법 잡아드리고 변형 문제 잡아드릴게요. 일단은 haven은 to 부정사를 잡게 되어 있으니까요. To leave 봐주시고요. 관계 부사 where 나와 있네요. 얘는 which 안 되죠. 하지만 뭐는 가능하다? In which, 그렇죠. In which 가능하다. 그리고 found가 어휘로 간혹 가다가 founded로 내시는 경우가 계세요. 얘는 설립하다라는 뜻이라서 해석이 완전 달라져요. 그리고 접속사 that이 나왔으니까 얘는 what이 되면은 안 된댔죠. what 관계대명사는 뒷문장 불완문, 접속사 that은 뒷문장 완문이요. 그리고 여기도 접속사 that이 빠졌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쌤, 저 위에 윗문장에서 which하고 뒤에 in 쓸 수 있어요? In.
여기서는 근데 좀 그렇다. 쓸 수는 있어요. 근데 마지막 쪽에 이렇게 쓰면 이게 in이 반복돼서 보기가 좀 싫어서 일반적으로 작가들은 그렇게 안 쓰긴 할 거예요. 근데 선생님께서 어법 문제를 내신다면 그렇게 써도 상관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반드시 which가 나왔다고 하더라도 마지막까지 보랬죠? 전치사로 불완전하게 끝나는 걸 봐야 된댔어요. 그리고 여기
쌤, 아니, 괜찮아.
그 다음에 여기서는 of 전치사 뒤에 동명사 ing죠? 그리고 예, 수일치, 단수 주어, 단수 동사 are가 되면은 안 되죠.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그리고 tend는 to부정사를 취해야 된댔고요. rushing이나 rush 하면 안 되고요. When은 시간의 부사절이라서 미래를 대신합니다. We will 이라는 표현 안 써요. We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 지시대명사 that이랬어요. 문제될 거 없고요. 주어니까 단수 취급이라 affects죠. 주어와 동사 사이는 부사밖에 못 들어가니까 negative가 아니라 negatively로 되어 있고요. 동명사 주어네요. 많이들 내죠. 수일치. 동사 ends죠. end가 아니라요. 그리고 그 뒤에가 더 좋아요. end up은 ing만 적거든요. 그래서 slowing이요. too slow 하면은 안 돼요. 그 다음에 이 부분 괜찮았어요. 동명사 주어 assuming이죠. 여기 접속사 that이에요. 게다가 얘는 여기 pp 얘가 do가 되면은 안 돼요. doing이 돼도 안 되고 to do가 돼도 안 돼요. 자, 여기 assuming에 동명사 주어였으니까 여기가 동사, 진짜 동사죠. 이 is가 are가 되면은 안 되고요. 그렇죠? 이제 변형 문제 한번 잡아볼게요. 변형 문제. 글의 순서부터 먼저 봐볼까요? 글의 순서는 일단은 질문을 던졌으면은 연구조사를 발표해야 되겠죠. 일반적인 연구조사 발표. 그리고요, 이제 포괄적인 내용이 나옵니다. 예시가 포괄적으로 먼저 나오게 되어 있어요. 서두르면은 별로 안 좋다더라 라는 내용이요. 그리고 또 추가적인 예시가 나오죠. 운전을 빠르게 하는 것도 역시나 좋지 않다라고 얘기가 될 거예요. 그 다음에 문장 삽입도 하나 봐볼게요. 문장 삽입이요. 여기도 역시나 얘기했듯이 우리가 서두르는 경향이 있는데 좋지 못한 결과를 초래한다더란 얘기 나오면 예시가 두 가지로 나와 있었죠. 그렇죠? 그래서 포괄적인 게 먼저 나오고 세부적인 예시가 두 개가 나와야 됐었어요. 다음 빈칸을 한번 봐볼게요. 결과적으로는 서두르지 말아라 라는 얘기니까요. 보시면은 서두르는 것이 실제로는 당신을 늦출 것이다. 좋지 못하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서두름으로써 일을 더 빨리 처리할 수 있다라는 거는 함정, 잘못된 생각이다 라는 내용인 거죠. 그러니까 서두르지 말아라 라는 내용이 포괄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빈칸 말고 서술형이 될 수 있는 게 동명사에 that절 걸어서 by 먼저 부사 끼워 넣은 다음에 문장 내고 단수 동사의 주격 보어로 끝냈죠. 그러니까 얘가 서술형으로도 될 수 있는 거예요. 어려우니까 문장 만들기가. 그죠?
이거 by 수행평가에 나왔어요. 이
아, 이미 나와버렸어? 아, 그러면은 이거는 그 다음에 이제 21번으로 가볼게요.